안녕하세요. 니나의 다이어리 행복한 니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킨이 많이 바뀌었죠? 제가 피규어색도 이렇게 바꿨고 옷도 바꿨습니다. 자, 이것은 피기로 변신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여기 가면된 지지, 로비, 이렇게 있고 폴리, 그리고 포니, 이렇게 군인 피기, 가면된 변이. 그런데 여기 특별한 게 있는데 얘는 모르겠고요. 얘는 로비의 동생인 것 같아요. 얘 동생인 것 같아요. 예. 일단 얘는 모르겠지만 저기 스킨 있는 거 있네요. 다 해가지고 이렇게 변신할 수 있고요. 자, 해가지고 한번 스토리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럼 시작! 야, 너 그 소리 들었어? 야, 너 그... 자, 시작하기 전에 일단 제가 사람들 여기 스킨들 중에 앞에 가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야, 그 소문 들었냐? 무슨 소문인데? 무슨 소리야? 빨리 말해봐. 아니, 그게 밤이 되면 면 길이 보면 나와 똑같이 생긴 사람이 나를 공격한대. 뭐? 그런데 그게 사이코 변장한 사이코패스라는 거야. 뭐? 그게 진짜라니까? 말도 안 돼. 그런데 특별한 능력이 있어. 뭔데? 빨리 말해봐. 그거는 바로 눈인데, 눈 중에 눈이 피부에 닿으면 그 눈을 피부에 닿으면 사이코패스가 나타난대. 잠깐만. 얼마 전에 우리 아기 죽었잖아. 걔 이름은 미스터님이 예린이라고 지었는데 혹시 예린이한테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예린이 어딨어? 어딨어? 아, 아까 전에 눈사람 아기가 밖으로 나갔는데? 빨리 구하러 가야 돼!
나나나나 종이 울려서 잠깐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예이 징거벨 징거벨. 눈썹 그려야지. 아, 히히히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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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니잖아. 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버니야. 어? 응? 예린이가 위험해. 와, 살려줘. 괴물 나 쫓아와. 뭐야, 예린이가 두 명이잖아. 예린이가 두 명이잖아. 아니, 두 명인데 누구야? 일단 내가 문제를 내볼게. 문제. 너가 이 눈이 오는 그림을 보면 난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싶니? 나는 두 사람을 만들고 싶으면. 아, 너무 추워. 빨리. 아, 너무 춥잖아. 너가 가짜야. 나는 쉽다고 했잖아. 으아! 들켜버렸네. 뭐야? 정체가 얘였어? 그럼 지금부터 게임이 시작이지. 아! 예린이 해보라. 으아! 살려, 살려, 살려라, 살려라, 사람 살려! 어, 예, 안 돼! 아, 고마워. 왜 그래? 뭘 만나? 우리 지경한테 죽은 식혜라도 닿으면 우리 뒤에는 정말. 왜 그래? 아! 나 쫓아오는 내가 더 늘어났지! 살려! 살려라! 살려라! 볼리! 볼리 어떻게든 너 총 좀 쏴! 너 경찰관인가? 그날 밤 안전한 장소를 찾는 일. 아, 일단 아까 전에 내가 살짝 들었는데 세 개의 백신이 있대. 아, 로비는? 로비도 감염된 거야? 얘들아, 여기 있어다.
그런데 난 우리 동생이 있어. 그런데 내가 살짝 들은 것 같은데 로비 동생이랑 예린이 몸에 이랑 조지 몸에 그 감염된 친구들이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이 있대. 뭐? 하지만 조지는 감염돼서 조지는 감염가 네. 네, 로비 동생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맞아, 내 동생. 그래서 마우디랑 같이 친구하고 있어. 이게 동생인 척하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건 너무 안 닮았겠다. 뭐야? 아, 버니는 왜 반겨주는 거야? 사실 버니도 백신이었다. 뭐? 그럼 백신이 3개 남은 거야? 그렇대. 어떡해! 일단 예린이랑 조지는 백신이니까 둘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도 다행이다. 그러게 말이야. 아, 나 남자들 사람들로 좀 피할게. 뭐야! 조지 누나도! 아, 가만히 계셔! 살려줘! 아우, 살려줘, 살려. 사람 살려! 저 맛없어요! 저 맛없어요! 저 맛없었어요. 잡아먹지 마세요. 아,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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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지야! 어? 로지야! 그의 로비 동생, 로보피기로 로비의 동생의 이름은 로비였다. 로피였다. 로비야! 빨리 가자! 백신 있구나! 아! 아! 너는 가면 되었어! 일단 백신을 챙겼는데! 살려줘! 내가 죽으면 안 돼! 그러면 이 세계는 끝이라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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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라! 문이 닫힌다! 휴, 뭐다 이제? 뭐야!
될 것 같지다. 살려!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럼 이제 백신이 조지랑 나밖에 없는 거야. 러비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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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린아? 동생을 찾았는데 거기 동생이 지키고 있는데 백신이 있는데 동생도 감염됐어. 뭐? 그럼 백신이 2배밖에 남지 않은 거야? 일단 백신 하나는 이미 완성된 건 찾아왔는데 가짜인지 진짜인지 모르겠어. 나 퍼지랑 버니가 아니 퍼지랑 슈이크가 감염됐네 얘네들. 와, 살려. 뭐야, 치치도 감염됐어. 아, 나는 대체 누구를 믿어야 되는 거야? 누구를 믿어야 돼? 누구를 믿어야 돼? 아, 일단 눈사람 뒤에 숨자. 숨어. 나 케이크 숨어야겠다. 숨었다. 야, 아이고. 뭐 숨어야 되지? 아, 또 있잖아! 나 살려! 나 살려! 깽그랑. 아, 어떡해! 일단 찢어지지 않은 곳에 넣고. 얘들아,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뭐야, 너 스파이였어! 얘들아, 빨리 도망치자! 그래, 그래, 그래! 일단 얘들아, 일단 살아남은 사람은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7명, 8명, 9명, 10명. 그리고 조즈랑 나 합쳐서 12명이야. 만약 우리 조즈랑 내가 지금 죽다면 이 세계는 끝이라고. 아, 얘들아, 나 이거 모르는데 내가 실수로 도망치다가 이미 왕성의 백신이 한 입 부숴버렸어. 살짝 여기 구멍이 났는데 어떡해. 그래서 찢어지지 않은 옷이 구멍했어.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뭔데, 뭔데? 빨리 좀 말해. 나 무서워. 바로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무치옷에 비를 내리는 거야. 아, 그러면 전체 사람들이 돌아오니까. 그치. 뭐야, 도지도 가만됐어. 그러면 생존자가 11명 남았는데? 뭐야, 도지야! 아, 좀비 피기! 너네들 어떻게 사는 거야? 본인은? 아, 사실 아까 전에 내가 감염될까봐 내 분신을 쓰면 내 분신이었어. 아, 그런 거였어? 좀비 피기는? 아, 나는 그냥 좀비인 척했어. 그런데 그냥 내보내주잖아. 같은 편인지 알아라. 그래서 그냥 보내줬어. <laughs> 전기다고. 일단 무서워. 일단 내가 저기 올라가 볼게. 너네들도 시간 좀 끌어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추워. 으이차, 으이차. 여기면 좋겠지? 안 되겠다. 어? 그건 역시 몰라. 이거를 터뜨리면 돼. 가자! 어? 내가 어떻게 된 거지? 오늘 다시 돌아왔다! 예! 얘들아, 우리가 해냈어! 아니, 예린아, 우리 동생은? 아, 잠깐! 그 사람도! 경찰관에게 잡혔네. 여러분, 이 상황극이 재밌었나요? 아, 그리고 이 스킨은 아바타에 들어가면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시간에 만나요. 안녕!